할렐루야. 오늘 같이 나누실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145편 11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145편 11절 말씀입니다. 우리 본문 말씀 같이 읽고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본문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주의 나라의 영광을 말하며 주의 업적을 일러서. 아멘. 우리가 지금 3월 초였던 것 같아요. 시편 묵상을 하다가 이제 사순절 묵상을 하고 또 제가 한국에 들어갔다가 지금 건강 문제 때문에 좀 쉬다가 다시 시작을 하게 됩니다. 생각 같아서는 시편을 빨리 마무리 짓고 싶은데 이게 언제 빨리 끝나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매번 주시는 은혜를 따라서 가기를 원합니다. 좀 지난 그 본문의 말씀을 이렇게 좀 돌아보면 지금 시편 145편에 여러 가지 의미들이 있었습니다. 145편 시작할 때 나눴던 말씀인데 이 시는 답관체 형식의 시였고 다윗의 시 가운데 제일 마지막에 있는 시다. 또 이 시를 통해서 다윗이 지금 노래하고 있는 것은 지금 피조물들로 창조주 되시는 하나님과의 그 관계 속에서 다윗이 내가 피조물로 하나님께 뭘 드릴 수 있나 하는 것을 노래를 하고 있죠. 10절에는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피조물들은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려야 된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시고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부르시고 또 용서하시고 우리를 예배자로 세우시고 더 나아가서 우리를 친구 삼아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마땅히 찬송하고 또 하나님을 감사해야 된다라는 그런 시의 내용이 이제 10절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11절, 12절 계속 이어지는데요. 11절에도 보면 그들이 주의 나라의 영광을 말하며 주의 업적을 일러서 그랬죠. 이게 그들이라는 말은 앞에 10절에 얘기했던 그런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창조물들, 피조물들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계속해서 지금 하나님과의 관계를 지금 노래하고 있어요.
여기에서 모든 피조물들이 주께서 지으신 피조물들, 그러니까 그들이 해야 될 일은 뭔가? 주의 나라의 영광을 말한다 그랬습니다. 여기 주의 나라, 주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겠죠. 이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인가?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제 뒤에도 지도가 있는데 이 지도 어느 부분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렇게 세워져 있는 것인가? 또 지리적으로 어떤 영역적으로 하나님의 나라는 어디인가? 다윗이 얘기하는 그 하나님의 나라는 그런 물리적인 또는 지역적인 지리적인 그런 위치를 가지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인가? 다윗도 그래도 이스라엘의 지금 최고의 전성기를 누렸던 왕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다스린다, 또 하나님의 나라다, 어떤 나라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말하는 하나님의 나라와 다윗 자신이 다스리고 통치하고 있는 나라는 서로 다른 거죠. 달라요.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습니까? 지역적으로, 지리적으로 어떤 이렇게 위치적으로, 영역적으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나라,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는 이 뒤에 있는 지도의 어느 한 부분에 이렇게 있는 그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그런 영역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는 그곳은 모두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어느 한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있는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나라라는 그런 개념을 이 다윗이 지금 노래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와 나의 나라는 같은 것처럼 보이지만 다르다 그 말이죠. 하나님의 나라는 그 영역과 그 위치에 그 제한이 없지만 내 나라는 작습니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는 그 삶의 현장이 하나님의 나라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의 나라가 될 수 있고 우리의 직장이나 사업장이 하나님의 나라가 될 수 있어요. 그곳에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와 그분의 영광과 그분의 임재하심이 있다면 그곳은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믿는 사람들은 늘 하나님의 나라의 영역 안에 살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어디에 가든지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다스림, 통치하심이 있는 곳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말하고 주의 업적을 이른다 그랬어요. 주의 업적은 또 뭡니까? 주의 업적은 그 어떤 그 일의 결과물이라고 우리는 생각을 해요. 근데 이 업적이란 말은 히브리 말로 게브라라는 말인데, 이게 힘, 권력 또는 세력, 권능, 능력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업적이란 말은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업적은 어떤 그 권능의 열매들이에요. 다스림의 열매들이고 또 그 능력의 열매들을 업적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실은 우리 한글 성경이 조금 더 앞서간 그런 번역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 게브라라는 말은 그 하나님의 힘과 능력 그 자체를 말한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번역들을 보면 여기를 뭐라고 하나님의 업적이란 말을 뭘로 번역을 했냐면 주님의 권능, 또 주의 능력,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영어 성경들도 Your mighty, 또 Your might, Your power 아주 직설적으로 번역을 했습니다. 아무튼 다윗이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업적을 말하고 이른다 그랬어요. 그거 왜 그렇습니까? 그것을 다윗이 직접 경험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앞서도 이 시편 145편을 시작하면서 같이 나눴지만 다윗이 노래하고 있는 이 시는요, 그러니까 배워서 노래한 시가 아니에요. 그가 직접 경험한 것, 그가 직접 하나님과의 그 관계 속에서 누렸던 것들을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지요. 그러니까 이 고백이 어떤 지식이나 어떤 다른 사람에게 들어서 배워서 안 것이 아니라 실제 그의 삶 가운데 실제 임하고 있는 그 하나님의 다스림과 능력을, 권세를 이렇게 노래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또 다윗이 여기서 본문에서 노래했던 하나님 나라의 영광이라고 했어요. 영광. 영광이라는 말은 히브리 말로 카보드라는 말인데 이 말은 풍부, 다량, 다수, 영예, 영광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카보드라는 말 자체에는요, 어떤 의미가 포함되어 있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 그러면 하나님의 어떤 그 임재, 그 풍성하심, 풍부하심까지도 함께 포함하고 있는 거예요. 영광 그러면 하나님의 어떤 위엄, 또 하나님의 경외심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는 부분이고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것, 또 그것이 바로 영광으로 드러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카보드라는 말 안에는 그 영광에 미치는 그 영역, 그 영광이 미치는 영역이 얼마나 크고 넓은가 하는 것도 또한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하나님이 여기에 임하시는 것, 그것으로 만족하는 의미가 아니라 그 임하는 하나님의 영광이 얼마나 큰가, 이것도 포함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큰가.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영광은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제한적이고 국소적인 그런 영역적인 어떤 그 제한된 그런 영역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영광의 임하심은 모든 것을 다 포함하고 그것을 어떤 한계를 뛰어넘는 그런 풍성한, 그런 풍부한, 그런 위대한 영광이다 라고 다윗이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그 하나님의 영광 앞에, 하나님 나라의 일 앞에 다윗은 어떻게 돼요? 다윗은 작아지는 거예요. 그분의 나라, 그분의 영광, 그분의 임재, 그분의 임하심 앞에 다윗은 작아져요. 나는 피조물이고 그분의 은혜, 또 그분의 역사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연약한 존재인 것을 다윗은 고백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존재는 너무나 귀해요. 너무나 귀해요. 귀한, 귀한 존재예요. 하나님의 그 창조의 역사 가운데 그 열매로 우리가 맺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그분 없이는 우리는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 자존심 상하나요? 아니요. 나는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는데요. 아니요. 나는 하나님 도움 없이도 <laughs> 여지껏 잘 살아왔는데요. 그렇게 생각이 되세요? 착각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수록 작아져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귀한 존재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돼요. 다윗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작아지고 작아지고 작아졌던 것처럼, 작아졌다고 해서 나는 아무런 그러면 의미 없는 인간이다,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너무나 귀한 존재라는 것을 고백하고 그분과의 관계 없이는 살 수 없는 그런 하나님과의 아주 긴밀한 존재라는 것을 스스로 고백하고 있는 거죠. 바울도 그런 고백을 했습니다. 신약성경 에베소서 3장 8절 9절에 보니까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어요.
다윗이 자기 자신을 부르신 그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해요. 나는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자인데 내게 이 하나님의 은혜, 그 구원의 역사를 전할 수 있는 그런 사명을 주셨다. 그래서 에베소서 3장 7절에 그것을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일꾼으로 부르신 그 이유가 뭔가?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 정말로 연약하고 미약하고 아무것도 아닌 나를 부르신 이유가 뭔가? 이방인에게 이 생명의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나를 부르셨다. 그래서 그 사명을 받은 내가 뭐예요? 그 사명을 나는 너무 작아서 감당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부르셨기에 내가 그 은혜의 부르심을 따라 내가 이 사명을 감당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일꾼인데 하나님의 은혜 없이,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이 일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뜻이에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사명은 무엇인가? 사명은 일이 아니에요. 사명은 은혜예요. 은혜. 하나님이 나를 향하신 그 은혜를 베푸신 그 열매가 바로 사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명은 모두가 다 귀한 거예요. 모두가 다 귀한 거예요. 아니, 나는 교회 나온 지 얼마 안 되고 난 예수님 안 지도 얼마 안 되는데 내게 무슨 사명이야. 그것은 착각이에요. 착각. 그 사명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은혜를 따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가 이렇게 세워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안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여러 가지 일들이 유기적으로 이렇게 합력해서 교회가 세워지는 것이지, 어느 한 사람, 뭐 목회자, 슈퍼 목회자가 나와가지고 그 목회자의 능력을 따라서 또는 어떤 사람의 어떤 그런 다양한 달란트로 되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의 합력을 통해서 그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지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것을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교회는 함께 가는 교회예요. 함께 가는 교회. 서로 나누고 서로 소통하고 또 서로 위로하고 서로 세워주고 서로 사랑하며 세워지는 그런 교회가 바로 우리 행복한 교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교회가 사명을 감당할 때 어떻게 감당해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감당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 그래서 여러분, 이 은혜의 통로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명자로, 하나님의 사명을 받은 자로 세워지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업적을 다윗이 뭐라 그랬어요? 앞에서는 말한다 그랬고 뒤에서는 이른다 그랬어요. 우리 뭐 한글로도 다 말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지요. 이 의미지요.
히브리 말도 이게 두 단어가 다 다릅니다. 앞에 말한다는 말은 아마르라는 말이고 뒤에 이른다는 말은 다바르란 말이에요. 뭐 다 말한다는 말, 뭐 영어 성경도 다 speak, talk, 뭐 say 뭐 이런 일상적인 이런 단어들을 사용하고 있는데 의미들이 조금씩 다릅니다. 이게 뭐 이런 뭐 학교 영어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영어는 제쳐두고요. 이 히브리 말로 아마르, 말한다, 앞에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말한다. 이 말한다는 말은 일상적으로 말한다는 의미를 표현할 때 사용하는 단어예요. 그래서 일상의 말을 하거나 어떤 상황을 설명하고 인용하거나 또는 감정이나 즉흥적인 이 발언들을 하는 그런 것들을 포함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상적으로 내가 말한다, 아마르한다, 그 일상적인 언어들, 그때 내가 무엇을 말하나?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말한다, 그 말이에요. 두 번째, 그 주의 업적을 이른다 그랬는데 이른다는 다바르란 말이에요. 이 다바르란 말은 주로 권위 있는 사람이 일방적으로 말하는 또는 선포하는 또는 그 말을 했을 때 책임이 따르는 그런 말을 함께 포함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때는 우리가 내가 책임져야 될 말, 또 내가 다른 사람들 앞에서 어떤 그 자리에 서서 그 말을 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 그것을 다바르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다윗이 지금 그가 일상적인 삶을 살고 또 왕으로서의 삶을 살고 또는 다른 곳에 가서는 가장으로서 이렇게 말을 하고 그런 여러 가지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 다윗의 말의 중심에는 무엇이 있나? 하나님의 나라, 또 그분의 일하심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분의 역사, 그분의 크심, 위대하심을 나는 노래하겠다. 그분의 역사만 나는 선포하겠다라고 다윗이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일상의 용어들이 지난주에 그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말에 이런 주의해야 된다, 조심해야 된다. 왜냐하면 그 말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이 그대로 드러나기 때문에 그래요. 말 가운데 내가 어떤 것을 가지고 있나, 내 안에 무엇이 있나가 말로 드러나고 표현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잠언 12장 18절부터 20절에 보니까 칼로 찌름같이 함부로 말하는 자가 있거니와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과 같으니라. 진실한 입술은 영원히 보존되거니와 거짓 혀는 잠시 동안만 있을 뿐이니라. 악을 꾀하는 자의 마음에는 속임이 있고 화평을 의논하는 자에게는 희락이 있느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말을 하냐에 따라서 거기에 평화가 임하는가 하면 거기에 악이 임하고, 어떤 사람은 어떤 사람이 말할 때는 그 말을 통해서 위로가 되는가 하면 어떤 사람의 말을 통해서는 이렇게 찔림을 당하고 아픔을 당하는 그런 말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서 우리 말의 중심이 누가 되셔야 되나? 우리 하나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위로와 그분의 권능과 임하심과 그분의 구원하시는 역사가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오늘도 이렇게 풍성하게 증거되고 드러나고 보여지는 그런 귀한 통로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세계를 부으며 기도할 때는 우리 행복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행복한 교회가 이 땅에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그런 놀라운 통로가 되게 해주시고, 우리 행복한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건강하게 세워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행복한 교회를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을 통해서 세워지고 그분의 역사하심이 이렇게 선포되는 그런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오늘도 하늘의 은혜가 임하는 통로가 되시고 여러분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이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으로 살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고요. 우리 검정고시학교와 기술학교를 위해서 대지를 구입하고 이제 건축을 하려고 합니다. 또 8월에는 로뎀교회를 저희가 구매를 해서 거기도 2층으로 이렇게 증축을 해서 온전히 교회당으로, 예배당으로 사용하려고 해요. 이런 일들이 앞으로 많이 이렇게 진행이 될 텐데 모든 과정이 순조롭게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저희가 다시 묵상 말씀, 시편 말씀을 묵상하게 됐는데 매 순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기준이 되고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한 삶이 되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고요. 오늘도 우리가 섬기고 기도하는 선교지와 선교사님들, 또 교회와 단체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2025년 우리 교회가 집중하고 있는 사역들, 찬양 예배, 기도, 또 선교, 또 장학생을 섬기는 그런 일들이 온전히 잘 열매 맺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예배당 이전을 지금 기도하고 있는데 합당한 곳을 주셔서 저희가 예배당을 얻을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오늘도 우리 말과 생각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과 복과 은혜와 구원이 풍성한 하루 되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입술의 중심이 무엇이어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고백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다윗은 피조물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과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그 역사, 그분의 위대하심, 그분의 권능을 말하고 선포한다고 노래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입술을 지켜주시고 책임져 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을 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가 중심이 되는 말을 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따라 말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늘 동행하시는 것을 저희가 믿습니다. 하나님의 다스리심과 통치하심과 보호하심과 복주심이 오늘 우리 삶 가운데 풍성하게 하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임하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가 오늘 우리 삶의 현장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성도님 어디에 있든지 성도님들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우리의 자녀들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녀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지혜와 명철을 허락해 주셔서 아버지, 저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녀로 세워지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감당하는 그런 귀한 은혜의 사명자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각자 선 자리에서 잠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